두 번째, 교육기본법 이 조에 우리나라 교육 목적 있죠? 차관님 아시죠?
예. 예, 예.
그 교육 목적을 달성하도록 예산이 짜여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십사 년 예산에서 전액 삭감된 게 뭐 많긴 하지만 어, 제가 아주 문제적이라고 느낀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하나는 뭐냐면 민주시민 교육 관련된 예산 전액 삭감. 그 다음에 전 세계가 지금 모든 교육계에서 다 하고 있, 강조하고 있는 게 무슨 교육인지 아세요? 전 세계가? 작년에 유네스코가요.
세계, 세계 시민교육 말씀하세요.
아니죠. 지속 가능을 위한 생태교육이에요. 지구가 멸망한다는 건데 지금 전 세계, 아, 그거하고 전혀 다른 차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세계 시민교육 안에도 환경교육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전혀 다른 차원에서 하고 있어요. 작년에 유네스코에서 교육을 위한 새로운 사회계약이라는 책자를 발간했어요. 전 세계 몇십 개 나라들이 함께 이게 연구하고 토론해서 만들어낸 새로운 교육 방향이에요. 전 세계에. 그리고 진짜 이 생태교육하고 민주시민교육과 관련된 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근데 어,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에서 이거 빵, 이거 다 삭감을 해놓고 생태 그 전환교육 이억 원밖에 없었는데 이거마저 빵원으로 만들어놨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지금 미래교육 얘기 강조하시는데 이게 미래교육을 위한 예산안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역으로 우리 장관님 강조하시는 에듀테크 소프트, 소프트랩 구축 운영은 올해 십칠억이었거든요. 근데 내년 예산에 백삼억으로 늘었어요. 이게 보통 이건 이런 증액은 있을 수가 없어요. 사백팔십 퍼센트가 늘어난 거예요. 이게 도대체 정말 교육적으로 우리 법이 요구, 어, 명령하고 있는 교육적 사업에 대한 예산은 전액 삭감하고 교육부 장관이 하고 싶은 사업은 사백팔십 퍼센트면 오십, 오백 퍼센트입니다. 오백 퍼센트 증액하고 이런 식으로 예산을 짜면 안 된다고 봅니다. 제가 이 그 에듀테크 소프트랩 같은 경우는요, 두 가지를 하는 거 알고 계시죠? 하나는 알고 계시죠? 중요한
실증하고 연수하고 두 가지.
하나, 아, 하나는 뭐냐면 그 이 기기들 개발한 업체들이 기기를 개발하면 이거를 실험하고 수요조사하는 거고요.
실증, 예.
두 번째는 와서 학생, 학부모, 교사 와서 체험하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주요 사업입니다.
맞습니다. 예.
이건 누구를 위한 사업이냐, 솔직히 말하면 에듀테크 업체가요, 자기 기기 개발해가지고 실험하고 그 반응 보고 이거 다시 리폼시키고 이렇게 하는데 이것만큼 국가 예산을 들여서 우리가 해주는 이런, 이런 노나리 사업이 없습니다.
위원님, 근데 그 에듀테크 소프트랩 사업은 그 거의 모든 교육청이 원하고 수요, 신청을 한 사업입니다.
사실은. 알아요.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게 그리고 전 정, 전 정부에서도 이게 진행이 됐던 사업인 거 알고 있습니다.
예, 지난 정부에서 출범을, 출발했던 사업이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오백 퍼센트에 이 증액하는 방식으로 가는 게 맞냐.
예.
저는 이걸 문제 삼는 거예요. 그 사업 자체를 하지 말아라가 아니에요.
근데 말씀, 예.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민주시민 교육하고 정말 중요한 지속 가능 사회를 만든 지구, 기후, 기후 온난화나 이런 관련된 사업은 진짜 전액 삭감해놓고 이런 건 이런 식으로 증액시켜 놓는 방식은 우리 교육의 기본 방향 자체를 저는 잘못 봐, 돌리는 거다. 그래서 이 오백 퍼센트 증액시키는 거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증액시켜도 좀 속도감을 늦춰서 현실적으로 가능한 증액시키고 완전 삭감시키고 민주시민교육 저 일 분 안 써도 됩니다.
예.
끝납니다. 이따 쓰려고요. 아끼려고요. 민주시민교육하고 생태교육 관련 교육 이 부분 정확하게 증액하셔야 됩니다.
잠깐 좀 답변, 그리고 에듀테크 소프트랩은 한 가지 좀 더 답변을 드리면 저희가 그 디지털 교육 대전환을 국정과제로 하고 있고 또 대부분의 시도교육청들이 어, 그거는 반드시 해야 된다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고요.
짜합시다.
이십오 학년도부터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가 어, 전 학교에 적용이 되면 그 전에 어떤 그 에듀테크 기반이나 이런 것들을 학교 현장에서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에 소프트랩 사업을 현장에서 어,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런 차원에서 증액이 됐다는 말씀 드립니다.